Hi, bye bye. 저희는 이제 그린델발트 여행을 끝내고 체르마트로 이동합니다. 여기 이쪽에 있더라고. 여기가 이제 그린델발트 부동산 같은데요. 요런 샬렛 요런 거 판매하네요. 우리가 잤던 거. 얼마냐면 100, 1000, 만, 10만, 100만, 30억. 완마. 이거 좀 싸네. 24억. 비싸 비싸. 일로 오는구나. 우후. 으아. <laughs>
I figured it out why she's the talk of the town. She watches your mouth when she knows he's not around.
와.
Never troubled getting what she needs. She moves a muscle and he's down on his knees. Oh, she pieces, but she's getting impatient.
저희 체르마트 도착했습니다. 네, 체르마트입니다. 오, 1605m네, 고도가. 와, <gasps> 인류 사람 진짜 많아. Oh my god인데? 와, 조졌다, 조졌다. 오늘 빨리 타러 가야겠다. 오늘 뭐 행사하나? 퍼레이드라고 있어요. 어쩐지 사람 너무 많더라. 저희가 오늘 묵을 베스트 웨스틴 Butterfly. Hello. 와, 숙소비가 기가 막히네.
넓다, 그래도 방이야.
후.
바람결도 좋고, 새소리도 들리고. 근데 여기 뭔가
뒤에 거리가 진짜 예쁘지 않아?
예쁘다. 여기 되게 예쁘다 하더라고.
쿱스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고르너그라트 기차 왔다. 고르너그라트로 가는 기차를 탔습니다. 기차를 무조건 오른쪽에 앉으라고 하더라고요. 오른쪽에 앉으면 올라가면서 마테호른을 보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왼쪽엔 아무도 안 탔습니다. Hello. <laughs> 와, 저게 마테호른 같아요. 지금 구름에 살짝 가려 있는데 고르너그라트에 왔습니다. 생각보다 한여름이라 그런가 막 눈에 뒤덮인 그런 데는 아니네.
그래? 눈은 뒤덮여 있지 않아?
아니. 아하, 조졌다. 저게 마테호른인데 구름에 가려 있어요. 하필 저렇게 파란 데도 많은데 저기만 딱 가리냐. 너무하네. 아, 마테호른을 반만 보게 됐네요. 그래도 여기서 한번 찍고 가야지.
怎么就跑了嘞？刚休息怎么就？
굉장히 한국적인 풍경이 또 여기 있고요. 요건 설악산 가면 많아요.
그럼 여기서 사진 찍을까?
<laughs> 아, 이 전망대 배경으로? Store가 all close야. 엄마, 4시도 안 됐는데.
4시는 됐어요. 초콜릿 같다 이거는. 아, 그러네.
진짜네.
The world's biggest 초콜릿 마테호른이네.
아, 초콜릿이야? World biggest chocolate.
이거 토블론 아닐까?
여러분, 8월에 마테호른 <laughs> 풍경이었습니다.
보이지 않고요, 마테호른은? 여기 있네.
쌀쌀하다.
쌀쌀하다.
위에보다 더 춥네? 어떻게?
갑자기 해가 없어졌어.
건넙시다.
해가 없어졌어. 날씨가 여기가 되게 실시간으로 변한다더니 그 말이.
네. 이건가?
아, 있네요.
리펠제 여기 있어요. 그쵸. 이쪽으로 가라는 것 같아요.
네.
이게 리펠제인가? 그러네. Yes. 날씨 좋은 날에 여기서 찍으면 호수에 이렇게 마테호른이 딱 비치면서 이쁘게 나오나봐. 번개 친다.
아, 진짜?
Oh my god.
날씨 왜 이래요?
살려줘. 아, 번개 치고 있습니다. 돌아본다. 오늘은 그냥 은희씨, 저기 이제 <laughs> viewpoint 보임 찾았습니다.
마테호른을 누끼 따가지고 합성
<laughs> 나쁘지 않습니다. 또
가는 게 맞나?
돌아가자. 야, 아무래도 그러니까 돌아가자.
인데요?
이건 아닌 것 같아. 여기 사람들이랑 다 비를 피하고 있습니다.
추워요.
살았어요.
문이 있겠지?
살았습니다. 살았습니다. 진짜 중간에 비바람과 번개가 쳐가지고 죽을 뻔했어요. <laughs> 사람 진짜 많습니다.
우와, 여기 스님 샵이다. 이거 예쁘지 않아? 체르마트 티셔츠.
예쁘다.
여기 들어가 볼라.
요 패치가 각 도시마다 자기 도시들의 그 패치를 파는데 요거 사가지고 컬렉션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음료. 우와. 우와.
여기 이게 유명해. 이게 넓적한 초콜릿, 이게 유명해.
이걸 이렇게 칵칵 깨서 이렇게 주는 거지?
요 채로 파는 거지.
아. 근데 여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 사진 찍어줄게요. 체르마트는 내연기관차가 못 들어오거든요. 이건 전기차만 다닐 수 있어요.
오.
<laughs> 가방이지. 가방 있네.
근데 여기 분들이 다 누텔라, 밀크 초콜릿.
Thank you. 우후. 스테파니스 크레페. 한번 드셔보시죠.
9,000원.
<laughs> 9,000원. 맛있어?
먹어본 맛인데? 팬케이크 맛?
팬케이크 맛?
먹어본 맛인데 기억이 확실하게 안 난다. 이걸 이렇게 뜯어서 먹는 거예요. 아이디어죠?
이거 진짜 아이디어 좋다.
아이디어죠? Cash only로 받고 있습니다. 탈세 의혹이 있죠.
<laughs>
이삭 토스트 8프랑에 살 거야.
Do I make it look easy? Being on edge all the time. I need you to need me. I need your attention to be mine. I'm fine with being lonely, but sometimes I need something more. But if you don't want me, then I should just ignore you. And it's so tempting to live in my head like this all day.